오늘 드디어 지킬앤하이드 천회 공연. 네. 우리 사랑하는 동료들 그리고 사랑하는 여러분들, 지킬앤하이드가 천회까지 왔다는 게 정말 믿어지지가 않습니다. 이렇게 특별한 날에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네.
공연 전에 제가 첫 공하는 느낌 든다고, 십 년 전 첫 공. 저 너무 좋아요. 이렇게 이쁜 루시들하고 또 좋은 선배님들 또 동생들하고 너무너무 편안하고 너무 좋습니다. 계속 우리 지킬 끝날 때까지 응원 많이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천회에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요. 이 자리에 서 있을 수 있다는 게 참 영광이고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조지킬입니다. 이천사 년도에 코엑스에서 이렇게 둘이서 또 소냐하고 같이 초연을 했는데 그때 형 나이가 서른다섯, 서른넷이었구나. 저는 스물다섯이었고요. 햇수로 십일 년이 지나서 지금 나이는 밝힐 수 없지만 아니 그때 첫 공연 때를 잊을 수가 없을 정도로 힘이 뭐 오늘 곧 죽을 것처럼 공연을 하더라고요. 그 열정과 그 에너지에 너무너무 감동을 받고 천회 그리고 십 주년 여러분께 이 순간에 영광을 돌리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
지킬앤하이드 신입생 은지킬입니다. 네. 두 지킬앤하이드 장인들 옆에서 이런 얘기하기가 조금 민망하긴 하지만 선배님들께서 잘 닦아주셔서 제가 손쉽게 이 자리에 올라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, 형님들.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저는 오늘까지 댄버스경을 팔백오십삼 회 공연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더욱더 큰 자부심을 갖게 되고 초심을 잃지 않고 아름다운 작품, 진실된 무대, 감동적인 무대를 만들어낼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
지킬이라는 작품은 굉장히 자긍심을 갖게 하는 작품인 것 같습니다. 계속해서 사랑해 주시고요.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데뷔 때부터 함께한 작품이라 더 특별하고 사랑하는 작품인데요. 끝나는 날까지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. <laughs>
정말 뭐라고 말할 수 없이 이 작품에 함께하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고 어, 여러분들과 이렇게 함께할 수 있는 시간이 정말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.
하면서 계속 느끼지만 정말 이 작품이 왜 십 년 동안 계속 사랑을 받을 수 있는지 알겠더라고요. 멋있는 배우들과 또 멋있는 스태프들과 멋있는 프로덕션과 함께 하게 돼서 정말 감사합니다. 끝까지 사랑해주세요.
벙커 Jekyll and Hyde 연출 David Swan입니다. Being a part of Jekyll and Hyde for the last ten years um, and celebrating our one thousandth show is the proudest, um, greatest accomplishment, I think, of my entire career. And most of all, I'm thankful for all the audiences who have supported us for so long.
어느덧 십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. 초연 때부터 멋진 연기를 보여준 류정한, 조승우, 소냐, 김보환 선배 많은 배우들이 열정 어린 연기를 보여주셨고 데이비드 스완과 크리에이티브 팀, 오디 뮤지컬 컴퍼니의 식구들이 헌신이 있었기 때문에 이 공연이 사랑받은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한테 사랑받을 수 있는 작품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제 십 년인데 아, 다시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. 아, 이십 년 이천 회까지 여러분들 항상 응원해 주시고 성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